안상수 시장의 창원시가 내년부터 광역시 승격 추진에 본격 나서기로 했지만 실제 승격으로 이어지기는 힘들 거란 전망입니다. 정가브리핑 이준석 기자입니다.
안상수 시장은 인구 백칠만 명의 거대 기초자치단체인 현재의 창원시를 몸에 맞지 않은 옷을 입은 격이라며 내년부터 광역시 승격에 본격 나서겠다고 거듭 밝히고 있습니다. 광역시 승격을 통해 통합 갈등까지 해결하겠다는 게 안 시장의 뜻입니다. 하지만 지난 구십칠 년 울산시 이후 광역시 승격이 없었고 경남도와 다른 시군들도 반대하고 있어 광역시 승격 추진이 안 시장의 정치적 구호로 그칠 수 있다는 분석이 적지 않습니다. 내년에는 총선과 지방선거 같은 전국민 대상 선거는 없지만 경남에선 모든 유권자를 대상으로 하는 주민투표의 요구가 잇따라 성사 여부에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진주의료원 재개원을 요구하는 단체들은 당장 주민투표를 위한 서명운동에 돌입하기로 했고 무상급식 중단 여부도 주민투표로 결정하자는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홍준표 지사가 반대하고 있어 주민투표가 실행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해양수산부 장관직에서 물러난 마산합포 출신의 이주영 의원의 거취에 대한 정가의 관심이 높은데 결국은 새누리당 원내대표 경선에 나설 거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이 의원은 즉답을 피하고 있지만 십구 대 국회 들어 원내대표 경선에 두 번이나 도전할 정도로 원내대표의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